오늘 말씀은 창세기 17장 15절에서 19절 말씀. 우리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아멘. 오늘은 신앙의 위기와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생각할 때에 의뢰 수식어가 붙죠. 아브라함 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믿음의 조상, 그 믿음의 조상이라는 수식어가 붙습니다. 그의 이름은 곧 믿음의 동의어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기록하는 아브라함 이야기는 우리의 예상과 달리 흠결 없는 영웅의 일대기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의 삶은 우리와 마찬가지로 의심도 많았고요. 불신 그리고 나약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한 그 약속을 몇 번이나 반복해서 나타나셔서 재차 확인을 해주셨지만은 아브라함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웃었다 했습니다. 웃어서 엎드려 웃으면서 아브라함이 한 소리는 내 나이가 이제 100세고 그리고 내 아내 사라가 90세인데 어떻게 아기를 우리가 낳을 수 있느냐고. 하나님 그냥 이스마엘이나 살게 해주세요. 여기 보면 이스마엘이나 살게 해주세요. 이 표현은 안 믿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의심이 많고 불신이 가득했던 아브라함의 모습을 봅니다. 그 이야기를 통해서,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위대한 믿음을 증명하기 위함보다는 연약한 인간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가시는지 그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본문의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몇 가지를 보는데, 첫째는 불신에서 비롯된 아브라함의 웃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75세에 부르셨죠. 그리고 그의 후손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따라서 하란으로 떠나 또 이후 24년의 세월이 흘러 아브라함은 99세가 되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여러 차례 반복되었지만 그의 삶엔 여전히 약속의 열매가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86세에 난 이스마엘이 전부였고 그마저 하나님의 온전한 계획 속에 자녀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이 그런 얘기를 하죠. 그냥 이스마엘이나 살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아니다. 그리고 너와 네 아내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줄 거야. 그 이름을 이삭이라고 해라. 이름까지 붙여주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 볼 때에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약속에, 하나님의 계획과 언약 속에 동참되어 있는, 포함되어 있는 사람이 아니었음을 얘기합니다. 이스마엘이 전부고 이스마엘이나 좀 살게 해주세요. 나 이스마엘 데리고 그냥 내가 자손을 내가 그냥 이렇게 맥을 이어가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바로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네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게 되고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여러 민족이 나오게 하리라. 여기서 보면 하나님이 성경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 16절에 보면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라. 태의 문을 여는 것도 하나님이고 복을 주는 것도 하나님이다. 성경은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 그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내가 그에게, 사라에게 복을 주어 아들을 낳을 것이고 내가 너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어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어예요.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 그러니까 모든 삶의 인생의 생사화복과 나라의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복에 들어있다 라는 얘기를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됩니다. 자, 15절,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멘.
이 약속을 듣고 아브라함의 반응이 아멘 했어야 되는데 아멘을 못했어요. 여러분은 이 성경 읽고 아멘 하잖아요. 왜? 내용이 어떤 스토리를 아니까. 진짜 사례를 통해서, 사라를 통해서 이삭이 났다는 우리 성경이 이미 갖고 있는 지식이 있기 때문에 아멘 하지만은 아브라함은 이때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아멘이 안 됐어요. 아브라함은 아멘을 하지 않고 그의 반응은 엎드려 웃었다고 했습니다. 엎드려 웃었다는 것은 뭐냐면 손으로 입을 가리고 고개를 숙이면서 낄낄대고 웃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오늘 본문에서 성경에 말하면 이런 얘기를 하죠. 17절의 말씀 이하에 보면 100세 된 사람이 어떻게 자식을 낳을 수 있느냐. 90세 된 사라가 어떻게 출산할 수 있을까? 하나님, 저는 그냥 이스마엘이면 족합니다 라고 하면서 그 웃음은 기쁨과 감격의 웃음이 아니라 허탈함과 좌절, 어이없는 웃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그에게 복을 줘 아들을 낳을 거야. 그리고 이름까지 이삭이라고 하라고 명해 주셨지만은 아브라함은 믿지 못했던 거야. 그러면서 웃기시네, 뻥치시네 이런 의미로 아브라함은 웃었던 거야. 그리고 약속의 비현실성 속에 대한 냉소적인 반응이 아브라함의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마침 하나님 또 말씀하십니까? 24년이나 기다렸는데 이제 와서 100세 된 노인에게 아들을 주시다니 믿기에는 너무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 라고 되물었던 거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너무 반복되어 이제는 그저 의미 없는 상투어처럼 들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오히려 그의 마음을 지치고 피곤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한 겁니다. 차라리 그런 약속을 주시지나 말지. 왜 그 약속을 줘서 내가 기대를 하며 살게 됐는데 이제나 저제나 내 아내가 아기를 낳을 거라고 열심히 살았는데, 그리고 동침도 많이 했겠죠. 그런데 24년이나 돼도 뭐 이제 점점 나이는 많아졌잖아요. 75세에서 24년이니까 99세가 됐단 말이에요. 그냥 아브라함이 나 100세가 됐어요, 이제. 무슨 아기를 낳아요? 우리 집사람은요, 생리가 끊어진 지 오래됐는데 하나님 말씀하셔서 혹시 기대하고 기다렸는데 이제 90세 노인이 할망구가 됐는데 무슨 아기를 낳냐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아브라함에게 또 약속하니까 또 말씀하니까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아, 이제는 응답때가 왔나 보다 라고 믿은 게 아니라 그냥 어이가 없어서 웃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약속이 오히려 아브라함을 지치게 했다.
이 말은 뭐냐? 우리는 때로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소망을 갖게 되더라도 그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고 소망이 계속 오랫동안 지연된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지칠 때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신앙의 위기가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약속은 생물학적인 현실과 전혀 맞지 않는 상황이었잖아요. 여기서 인간의 가능성은 실제로 제로였습니다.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신앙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겪은 이 감정은 오늘날 우리에게 낯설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때로는 그 말씀이 진정한 생명력이 있고 그저 듣기 좋은 이야기, 종교적인 언어로만 느껴지기도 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나에게 너무 먼 이야기처럼 느껴질 때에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마음속으로 웃으며 회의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때 우리는 신앙의 위기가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부담스럽고 믿자니 힘들고 그렇다고 안 믿을 수도 없는 곤란한 상황이 우리에게 수시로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회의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진지한 고민에서 비롯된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는 약속 자체에 아예 무관심했더라면 고민도 안 했겠죠. 아유, 뭐 생물학적으로 안 되는 일인데 라고 하면서 믿지도 않고 고민도 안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렇게 고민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무시했다기보다는 진지하게 생각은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진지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인간적인 한계 앞에서 절망했던 것이죠. 이처럼 차라리 진지하게 회의하는 것이 아예 말씀조차 관심이 없고 믿지 않는 현대인보다는 훨씬 진정한 신앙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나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믿음이 없고요, 나약해도 너 이렇게 믿음이 없니라고 하나님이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향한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기로 약속한 우리는 절대 하나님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아브라함의 위대한 믿음의 이야기가 아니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러잖아요. 순종 잘했다 그러잖아요. 그런 얘기가 아니라 불완전한 인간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끌어 가시는지 보여주는 하나님의 신실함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세 번째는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 믿음이 좋다라고 할 때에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이 선물로 줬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100세와 90세 이삭을 낳은 것은 그들의 믿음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이삭의 출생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이루어진 결과였다는 것이죠. 성경은 인간의 믿음이 얼마나 보잘것없고 흔들리기 쉬운지 솔직하게 드러냅니다. 우리의 믿음은 마치 실과 같이 약해서요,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지 않으시면 언제든지 우리는 쉽게 끊어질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당신의 약속을 반복합니다. 아브라함에게 계속 나와서 반복합니다. 갈대아 우르에서도 약속하신 하나님, 하란에 가서도 약속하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약속을 반복해 하시면서 4번, 5번이나 하나님께서는 믿음이 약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 약속을 계속 반복해 상기시켜 줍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변함없이 신뢰할 수 있도록 만드셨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사라는 마침내 하나님을 믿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아서 아멘 해가지고 24년 만에 이삭을 낳은 게 아니라 의심도 많고 연약했던 아브라함 사라에게 하나님께서 반복해서 나타나셔서 계속 말씀하고 또 말씀하고 또 말씀하고 또 말씀하고 또 말씀하니까 그 약속을 반복해서 계속 주니까 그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열심의 노력이 아브라함과 사라가 마침내 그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신뢰할 만한 분으로 나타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믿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만큼 의지가 강해서가 아니라 나에게 계속 은혜를 주신 하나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포기하지 않고 계속 지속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열심 때문에 내가 믿음이 생겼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불가능을 가능케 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웃었던 이유의 근저에는 생물학적으로 불가능하다는 현실적 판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웃었던 이유의 근저는 어떤 뿌리나 밑바닥에 있는 기초는 생물학적으로 불가능하다. 현실적인 판단이잖아요. 그들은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닫힌 태는 열지 못할 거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을 생물학적으로 결혼해서 자식을 태어나게 한 것은 사람이 생리적으로다가 아기를 낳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때에 하나님은 축복해서 아기를 낳게 하는 것이지, 태문이 닫히고 생리도 끊어진 여자가 어떻게 할머니가 아기를 낳을 수 있겠느냐. 마치 자신들이 한계 속에 하나님을 어떻게 했어요? 가두어 버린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할렐루야. 창세기 18장 14절 말씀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들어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멘. 우리 다음 장에서 나오는 말씀인데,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있을 때에 내가 네게로 들어가 사라에게 아들을 낳게 하겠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깨닫게 합니다. 사람은 흔히 어떤 부정적인 생각, 어리석은 습관, 그리고 나의 한계, 교만이라는 자신만의 감옥에 갇혀 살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감옥 속에 하나님까지 함께 가둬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지금 내 상황에서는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도 할 수 없다라고 내 부정적인 감옥에 하나님도 내가 스스로 가둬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만은 하나님은 못하실 거야 라고 단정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스스로 제한시켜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만든 감옥에 갇히실 분이 아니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입니다. 생물학적으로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요? 근데 주님은 죽은 나사로도 살리고요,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다귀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으니 그 뼈다귀들이 살아나서 큰 군대를 이루기도 했지 않습니까? 닫힌 태를 여시는 창조의 능력을 가지신 분. 왜 이것이 가능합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창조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능하지 못할 일이 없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우리가 믿는 대상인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는 말씀에서 우리의 믿음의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대상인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하셨잖아요. 너 믿어. 믿으면 능치 못할 일이 없어 라는 것은 내 믿음이 능치 못한 일을 얻게 만든 게 아니라 내가 믿는, 너 믿어 라는 것은 그 사건이 해결될 줄 믿는 게 아니라 그 사건을 책임지고 사건을 해결하는 능력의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것을 해결하시는 분은 내 믿음이 아니라 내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말은 내 믿음이 그 능치 못할 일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그 내가 갖고 있는 믿음의 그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이 능치 못할 일이 불가능이 없다라는 것을 선언한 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조언이나 계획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존재로부터, 하나님의 존재 자체에서부터 나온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반드시 그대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때에 정확히 성취됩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때를 얘기한 거고 하나님께서는 너 반드시 네 아내를 통해서 아들을 줄 거야 라는 그 때가 언제입니까? 그것은 네 때가 아니라 내 때야. 하나님께서 가장 필요한 때에 주겠다고 한 것이죠. 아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사래가 70세에 생리가 끊어져서 아기 못 낳나 90세에 못 낳나 똑같잖아요. 똑같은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70세에 낳게 하실 하나님은 90세에도 낳게 하실 수 있잖아요. 그거예요. 여러분, 죽은 지 사흘 만에, 3일이죠. 3일 만에 나사로를 살렸다고 그래요. 근데 죽어가지고 뼈다귀가 됐어요. 다 살도 썩고 이제 녹아서 흙으로 들어가고 뼈다귀만 남았어요. 해골바가지만 남았다고요. 그러니까 꽤 오래됐잖아요. 3일이 아니라 40일도 더 될 수 있잖아요. 1년, 2년이 될 수도 있어요. 에스겔 골짜기에 많은 군사들이 죽어있는 뼈다귀, 시체의 뼈다귀들, 해골바가지. 근데 하나님이 생기를 후 불어넣으니까 생명이 되어 큰 군대를 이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은요, 어떤 우리 인간의 생물학적으로 시기와 사건의 어떤 가늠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시간표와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시간표는 가장 완벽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현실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성경은 하나님께 쓰임 받는데 나이가 상관이 없습니다. 보세요.
100세에 이삭을 낳은 아브라함, 80세에 백성의 해방을 요구받은 모세, 늙어서야 방주를 만든 노아의 이야기는 모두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 스스로 무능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현실적인 조건을 뛰어넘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은 현실을 이깁니다. 현실의 문제에 갇혀 절망할 때 현실 뒤에 계신 하나님, 그 현실을 만드시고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불가능 속에서, 안 될 것 같은 상황 속에서 도저히 이것은 해결할 수 없고 아무것도 앞이 안 보이는 상황 속에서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믿음이에요. 사람을 의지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길을 열어달라고, 창조주 하나님은 능한 일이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한계 속에 하나님을 가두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가능성을 오직 하나님께 두시길 바랍니다. 나에게 두지 말고, 상황에 두지 말고 하나님께 두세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잖아요 라고 하나님께 두십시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을 통해 불가능을 뛰어넘는 기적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